그래서 조선족들 중에는 이렇게 북에서 건너온 사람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 또 잠시 머무를 수 있는 공간, 집의 창고여도 그런 공간을 내어주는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그 덕에 탈북한 이들은 많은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또 다른 문장 읽어드리겠습니다. 옥경은 2년 전쯤에 가족이 그리워 다시 북조선으로 돌아갔지만 남편이나 아들은 오히려 냉담하게 그녀를 대했다. 그들에게 옥경은 송금을 해주는 사람 이상도 이하도 아닌 존재였다. 네, 옥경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가족이 그리워서 다시 북조선으로 돌아갔습니다. 남편과 아들이 북에 남아 있었는데요. 남편은 아내를, 아들은 어머니를 오히려 냉담하게 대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옥경은 돈을 벌어서 남편과 아들에게 송금을 해줬는데요. 남편과 아들은 그 송금을 해준 돈을 받고 어렵지 않게 살았을 겁니다. 하지만 어머니가